저는 그리고 죽음이 있다고 배우지도 않았어요. 어떻게 저는 배웠냐면 우리가 잠에 들잖아요. 밤에. 그러면 잠 들자마자 여러분 눈 뜨면 아침이에요. 경험 안 해보셨어요? 해봤잖아요. 뭐야 벌써 아침이야? 해봤단 말이에요. 잠 들었다가 깨면 아침이에요. 그러면 내가 잠들었다는 거는 언제 알게 되죠? 그렇지. 깨어났을 때 아, 내가 잠들었었구나를 알게 되는 거예요. 잠을 죽음이라고 한다면 잠들어 있을 때는 잠들어 있는 줄을 몰라요. 우리가 죽음이라는 게 만약에 있다면 우리가 죽고 난 뒤에는 죽음 속에 들어가 있을 때는 내가 죽었다는 거 알까요, 모를까요? 걱정하지 말라 그러셨어요, 큰 스님께서. 그래서 끊어지는 순간 즉시에 다음 생이 바로 이어져요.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만 저 사람 죽었어. 나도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? 생각할 때만 잠들었음을 인정하는 거예요. 잠들었을 땐 잠이 없어요. 죽었을 때는 죽음이 없어요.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마음 놓으라고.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셨냐면 너 언제부터 생각했는지 기억나? 몇 살, 몇 월, 며칠, 몇 시부터 생각이라는 걸 하기 시작했는지 기억나? 다시 얘기해서 너 시작이 기억나? 이렇게 물어보셨어요. 시작 기억 안 나죠? 그렇게 다음 생에도 살고 있을 거라고.